보툴리눔 독소, 어, 흔히 보톡스 주사라고 부르는 거요. 아마 미용이나 뭐 치료 목적으로 들어보셨거나 맞아보신 분들도 꽤 계실 텐데요. 근데 이 어떻게 보면 강력한 독소잖아요. 이게 당신에게 안전하게 사용되기까지 과연 어떤 과정들을 거치는지 그 뒷이야기가 혹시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그래서 저희가 식약처의 공식 자료들을 좀 바탕으로 해서요. 이 보툴리눔 독소 제제의 허가 과정을 속성으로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비임상 시험부터 임상, 품질 관리, 그리고 최근에 주목받는 동물 대체 시험법 이야기까지 어, 정말 핵심만 쏙쏙 뽑아드릴게요.
네, 이게 그냥 뭐 소리만 내면 되는 게 절대 아니고요. 아주 과학적인 검증의 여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첫 단추가 바로 비임상시험인데요. 사람에게 쓰기 전에 먼저 동물을 대상으로 안전한지를 확인하는 거죠. 여기서 제일 기본적이면서 중요한 게 바로 독성시험입니다. 음, 한 번만 투여했을 때랑 또 여러 번 반복해서 투여했을 때 우리 몸에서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지 아주 면밀히 관찰하는 단계예요.
아, 반복 투여 독성 시험, 그게 특히 중요하겠네요. 왜냐하면 실제 시술도 한 번으로 안 끝나고 여러 번 맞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여기서 최대 무독성 용량 엔오에이엘이라고 하셨죠. 이걸 평가한다고 들었는데 이게 그냥 눈에 딱 보이는 독성만 보는 게 아니라면서요.
어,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 엔오에이엘이라는 게 아무런 해로운 영향이 관찰되지 않는 최대 용량을 찾는 건데요. 이게 그냥 약효 때문에 나타나는 반응인지 아니면 어, 예상하지 못한 어떤 독성 반응인지 이걸 구분하는 게 사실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서 예전 에프디에이 심사 사례를 보면요. 그 실험 동물의 체중이 좀 준다거나 근육이 위축되는 뭘까 그런 미묘한 변화까지 다 고려해서 엔오이엘을 결정했었거든요.
아, 약리 효과 외에 다른 부작용 가능성을 미리 다 걸러내는 거군요.
네, 그렇죠. 그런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거 말고도 우리 몸의 면역 체계가 이 독소에 대항하는 항체를 혹시 만들지는 않는지 이걸 확인하는 어, 마우스 방어 시험 같은 면역원성 평가도 비임상 단계에서 같이 진행합니다.
자, 그럼 이제 동물 실험에서 큰 문제가 없다고 판단되면 드디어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임상시험으로 넘어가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이제 임상시험 단계로 가는 거죠. 초기 임상, 보통 일상, 이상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용량 범위를 찾는 데 좀 집중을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삼상에서는 어, 이게 정말 효과가 있는지 그 유효성을 확실하게 입증해야만 합니다. 근데 이 삼상 시험에서는요, 누구를 대상으로 시험할지가 아주 중요해요. 뭐랄까, 너무 특정 조건의 사람들만 모아서 시험하면 안 되고요. 실제로 이 약을 쓰게 될 다양한 환자군을 잘 대표할 수 있어야 하거든요. 그리고 뭐 과거에 보툴리눔 독소 시술을 받은 경험이 있는지 같은 변수들도 결과 해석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어, 꼼꼼하게 다 기록하고 분석해야 합니다.
근데 교수님, 예를 들어 주름 개선 같은 효과는 사실 좀 주관적일 수도 있잖아요. 이걸 어떻게 객관적으로 평가할 수 있을까요?
아, 그거 정말 좋은 질문이십니다.
그래서 보통 표준화된 사진 촬영 가이드라인을 사용하고요. 평가하시는 분들께도 동일한 교육을 제공해서 어, 평가 결과의 일관성을 높이려고 노력합니다. 제삼자의 독립적인 평가도 당연히 거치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환자 본인이 느끼는 만족도, 이걸 환자 보고 결과, 피알오라고 하는데 이것도 아주 중요한 평가 지표로 활용됩니다. 물론 장기간 반복해서 투여했을 때 안전성은 어떤지, 그리고 혹시라도 독소가 예상치 못한 다른 부위로 퍼지지는 않는지, 이런 특별관심 이상사례라고 부르는데 이런 것들도 아주 집중적으로 모니터링하고요. 당연히 임신 가능성이 있거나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에는 시험 참여가 제한되는 등 안전관리가 굉장히 엄격하게 이루어집니다.
와, 정말 겹겹이 확인하는군요. 근데 허가를 받았다고 해서 끝이 아니잖아요. 공장에서 계속 만들어내는 제품들이 처음 허가받은 것과 동일한 품질을 유지하는 것도 엄청 중요할 텐데요.
그럼요. 네, 그게 바로 품질 관리, 흔히 씨엠씨라고 부르는 영역입니다. 어, 균주 관리부터 시작해서 원료, 제조 공정 하나하나가 전부 다 관리 대상이고요. 특히 생산된 완제의약품은 매 배치마다, 그러니까 생산 단위마다 아주 엄격한 시험을 통과해야만 출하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 중의 핵심은 바로 역가 시험입니다. 제품 한 병에 들어있는 약효의 양, 즉 단위를 측정하는 건데요. 전통적으로는 마우스, 그러니까 쥐에게 주사해서 그 절반이 죽는 용량, 엘디 오십이라고 하죠. 이걸 측정하는 방식을 오랫동안 사용해 왔습니다.
절반이 죽는 용량이요? 어, 약간 좀 섬뜩하게 들리기도 하네요. 게다가 동물마다 반응이 조금씩 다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맞아요. 그래서 반드시 국제 표준품하고 비교해서 표시된 역가의 팔십에서 백이십오 퍼센트 범위 안에 들어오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 범위가 뭐 언뜻 넓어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 이건 생물학적 제제의 어떤 특성을 고려한 기준이거든요. 물론 역가 시험 외에도 이게 진짜 우리가 원하는 보툴리눔 독소가 맞는지 확인하는 시험, 다른 불순물은 없는지 보는 순도 시험, 세균 오염 여부를 보는 무균 시험, 또 열을 유발하는 물질인 엔도톡신은 기준치 이하인지 등을 아주 철저하게 검사합니다. 특히 엔도톡신 같은 경우는 법적인 기준이 있긴 하지만 실제 공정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회사 자체적으로 훨씬 더 엄격한 기준을 설정해서 관리하기도 하고요.
아까 말씀하신 그 마우스 엘디 오십 역가 시험이요. 동물복지 문제도 있고 또 시험 결과 변동성도 크다는 지적이 계속 있었다고 들었어요. 혹시 대안은 없나요?
네, 그래서 요즘 전 세계적으로 동물 실험을 대체하려는 노력이 아주 활발합니다. 유럽 같은 경우는 이미 백신 같은 생물의약품 품질 관리에 일관성 접근법이라는 걸 도입했어요. 이게 뭐냐면 매번 동물 실험을 하는 대신에 제조 공정이 아주 일관되게 잘 관리되고 있다는 걸 과학적으로 입증하면 동물 실험을 면제하거나 줄여주는 그런 방식입니다.
오, 그럼 보툴리눔 독소 제제에도 적용 가능한 그런 대체 시험법이 개발되었나요?
네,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독일의 규제기관인 피이아이에서 개발한 비나크렐이라는 심호법 시험법이에요.
이건 살아있는 동물을 쓰는 대신에 배양된 신경세포를 이용하는 건데요. 보툴리눔 독소가 특정 단백질, 에스엔에이피 이십오라고 부르는 단백질을 얼마나 잘 자르는지를 측정해서 역가를 평가하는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독소의 실제 작용 메커니즘, 즉 신경 전달을 차단하는 그 원리를 직접 이용하는 거죠. 훨씬 더 과학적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이게 여러 나라가 참여한 공동 연구에서도 꽤 좋은 결과를 보였고 우리나라 식약처 역시 이런 세포 기반 시험법을 국내에 도입하고 또 평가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서 계속 노력 중입니다.
와, 오늘 쭉 들어보니까요. 우리가 비교적 쉽게 접하는 이 보툴리눔 독소 주사 한 병 뒤에는 정말 이렇게 복잡하고 엄격한 과학적 검증 과정이 숨어 있었네요. 비임상부터 임상, 그리고 까다로운 품질 관리를 거쳐서 이제는 동물복지 문제까지 고려하고 또 과학적인 정밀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계속 나아가고 있다는 점도 아주 인상 깊었습니다. 결국 이 모든 과정이 당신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식약처의 국민 안심 기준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여기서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말씀드린 비나크레 같은 세포 기반 시험법이 앞으로 더 발전해서 동물 실험을 완전히 대체하게 된다면 과연 우리는 이 보툴리눔 독소에 대해서 무엇을 더 알게 될까요? 어쩌면 기존의 동물 모델로는 좀 민감하게 잡아내지 못했던 그런 독소의 미세한 특성이라든지 아니면 작용 방식의 어떤 차이 같은 것들을 새롭게 발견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런 과학기술의 발전이 미래의 의약품 안정성이나 효능 평가를 또 어떻게 바꿔놓을지 여러분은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앞으로 계속 주목해 볼 만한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